안녕하세요. 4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서울시 노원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지난주 비용 갈등으로 서울 최대 규도 재건축인 둔촌주공 공사가 중단되면서 청약 대기자들의 실망감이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게다가 둔촌주공 외 다른 사업장들도 원자재 가격 폭등에 따라 조합과 시공사 사이의 공사비 혹은 분양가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 향후 주택수급 개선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서울의 경우 당장의 신축 입주는 물론 2에서 3년 뒤 입주하는 분양 물량도 원활한 공급이 어려워지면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에 따른 매물 확대에 기대를 걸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약세 국면에서 회복세를 보이는 가격 움직임과 더불어 규제 완화 기대에 따른 시장 불씨들이 쉽게 사그라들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양도세 중과 유예에도 불구하고 서울 강남권 등 중심지에서의 매물 확대에는 다소 한계가 예상됩니다. 노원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2, 지난주 대비 0.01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0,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수도권 아파트 상승률은 0.05%로 낮은 변동률 유지하고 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0.04%위 낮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역시 전주 대비 매매 0.04%, 전세 0.04%위 낮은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0.05% 상승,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0.13%, 부산은 0.05%, 울산은 0.04%, 대전은 마이너스 0.01%, 대구는 마이너스 0.02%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60.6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시 노원구 전체 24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3,111개로 지난주 대비 9개 감소하였습니다. 21개 단지에서 매물 24건이 가격을 올리고 34개 단지에서는 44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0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상계동, 건영의 101동 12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4억에서 5.8억으로 0.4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상계동, 노원 센트럴 푸르지오의 106동 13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10.7억에서 10억으로 0.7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상계동 노원우성의 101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5억에서 9억으로 0.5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3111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715개, 55.13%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686개, 22.05%, 동일 매물은 166개, 5.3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2.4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133개, 68.56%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336개, 10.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98개, 3.15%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14.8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서울시 노원구 246개 아파트 단지에는 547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62개 평형에서 47.9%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30.71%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6.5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시 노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상계동 포레나노원 평당가가 4,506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중계동 청구 3차 평당가가 4,444만원으로 2위, 공릉동 태릉해링턴 플레이스 평당가가 4,362만원으로 3위, 중계동 건영 3차 평당가가 4,206만원으로 4위, 이어서 상계동 노원 센트럴 푸르지오, 상계동 상계주공 3단지, 중계동 중계주공 5단지, 월계동 미륭, 미성, 삼호 3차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시 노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상계동 한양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5억보다 16.0% 저렴한 10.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0.2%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계동 1009, 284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9억보다 15.97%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0.0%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계동 불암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73억보다 14.31% 저렴한 9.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4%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76억보다 13.83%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월계동 월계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76억보다 13.83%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